아, 구독자가 줄었다고. 아, 꼴 받네. 죽어라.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호흡, 안개의 호흡입니다.
어.
안개의 호흡은 최신의 이제 새로 나온 호흡인데 이전에 있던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이제 한번 보면서 감상을 해보도록 합시다. 기본 모습 봅시다. 아, 오, 지나가는 효과가, 오, 괜찮네. 나름 느낌이고. 한번 휘둘러봐. 아, 아마 휘둘리는 건 별거 없네. 오케이, 첫 번째 스킬. 어, 뭐야?
오. 그 바람의 호흡이랑 비슷한 것 같지?
어, 이거 물, 불, 그 다 비슷하네.
어. <laughs> 이거 왜 때려지지?
어, 자꾸만 친다 또 아까 전부터. 또 친다 또.
아, 이거 왜 때려지지?
어, 오, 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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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룰룰룰룰. 아, 그래 되는 거구나. 오케이, 두 번째 스킬 다시 써줘.
오.
오, 뭐야. 아, 두 번째로 그냥 이렇게, 이거 창경 여러 개 날리는 거네. 오케이, 그쪽에서 한번 써봐요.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저기 세 번째 스킬. 어, 뭐야? 어, 뭐야?
맞았다.
뭐야? 아, 뭐 사거리가 안 되면 그냥 그렇게 끝나는 거야? 아, 사거리가 생각보다 짧네. 자동 타겟팅이지만은 사거리가 짧다. 그래, 어, 됐다.
어, 어, 살았다.
아, 씩, 씩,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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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네 번째 스킬. 마지막 궁이다.
와.
아, 뭐야.
신 왼수야.
아, 이거는 사거리가 좀 길어도 되네. 오케이, 네 번째 스킬.
신수.
아, 아. 이것도 근데 다리 호흡 같이 돼 있네? 아, 별, 별 그건 없구나. 근데 이거는 새로 나, 나온 거 치고는 뭐 굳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겠는데, 이게
피브이피에서는 제일 좋아요.
피브이피가 좋대요.
아, 피브이피에서 가장 좋다고? 한 개 이제 피브이피를 해볼 텐데, 피브이피가 굉장히 좋다니까 이제 똑같은 이제 확률인 번개랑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의 해설자는 아이씨.
바다 대신 온 바다 제이의 바다 해설자라고 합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안개랑 번개. 안개가 왜 좋다는 거지? 한번 봐야 되겠다. 번개도 나쁘진 않았는데 전부 다 이끼 이끼 병력 있음이었거든. 어, 좋아, 좋아, 좋아. 잘 맞고 있지? 아, 아, 저게 맞다. 저게 좋은 거구나. 속박이 걸렸을 때 데미지를 엄청나게 줄 수가 있다, 이 말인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스킬들은 그게 없다.
제가
속박이 되는 게 없어갖고, 어, 속박이 없어서 저건 좀 안 좋을 수 있겠는데, 둘 다 차크라 키우고.
생각이 없어서 번개가 또 안 좋은 게 가만히 있어요.
예.
스킬 쓸 때마다. 그래서 안개 아트는 아주 좋아요.
아, 스킬 이제 이거 병력에서 쓰기 전에 이제 항상, 어, 뭐야?
딱 있잖아. 어, 날라갔다.
응? 장애가 돼버렸는데요?
응?
오, 병력에서 좋은데. 오, 봐봐. 병력에서 저건 좋은데? 자동 타겟팅이 잘 딱 되고. 하지만은, 오, 씨, 안 보인다. 오, 됐다, 됐다.
이제
아.
또, 또 속박 걸고, 그리고 속박 걸린 상태에서 또 스킬을 또 쓰고. 아, 와, 그래도 스킬 쓰면서 탈출을 하네.
오.
오, 안개 또 맞고.
오.
설마 어, 이거 이 분 안에, 어, 뭐야, 끝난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오, 나무 위에서 차크라를 치우고 샤샤샤샤샤. 오, 아, 데미지, 오, 만씩 들어.
어.
오, 안개가 데미지가 좀 세구나. 번개흡 데미지는 한 방에, 아, 뭐야, 오, 안개 쓰고 또 데미지 맞고 이끼 이끼 센세를 쓰고 이끼 이끼는 봐.
그거 죽겠다.
아, 이만이 들어가는 데미지, 아, 나쁘진 않네.
오.
오, 가드 치고 흥미진진한데, 와, 요렇게, 오, 제니치가 죽어버렸습니다.
아유, 끝났어요. 와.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 다음 우리가 빠진 거 없지요?
네.
오케이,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어이!
복수.
I don't understand why you.